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9장 29절에서 10장 3절까지 말씀입니다. 29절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멘. 부림절에 관한 얘기죠. 악인 하만과 유다인들을 대적하던 적들을 하나님 은혜로 물리쳤음을 기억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이 절기를 모든 유다인들은 매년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페르시아 전역에 편지를 써서 발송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 은혜를 영원히 잊지 않기 위함이죠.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이렇게 애쓰는 것을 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애써야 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믿음은 좋은 기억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지만 않아도 우리들의 신앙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의 경우 하나님 은혜를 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죠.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면서 40년간 하나님 은혜로만 살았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 한 세기가 지나기 전에 벌써 하나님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신명기 8장 12절입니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자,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했는데 결국 다 잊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부르고 좋은 집에 살면서 살림이 풍족할 때 마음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될 것을 염려하셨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염려대로 하나님을 다 잊어버렸죠. 성군 다윗도 고생스러운 광야 생활에서 풍족한 왕궁 생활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 은혜를 다 잊었습니다. 솔로몬도 자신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곁에 있던 여인들로 인해 다 잊어버리고 우상까지 숭배했죠.
믿음의 선배들이 이랬다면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죠. 우리도 노력하지 않으면 하나님 은혜를 다 잊어버립니다. 부흥회나 수련회에서 큰 은혜를 받아도 그 다음 날이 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들 아닙니까? 내 혈기가 나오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바로 우리들이죠. 그러니 우리들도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늘 애쓰고 살아야 합니다. 매일매일 애쓰고 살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이 규칙적인 기도와 말씀 생활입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고 큐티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살아가기 위해 날마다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한 또 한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감사하는 삶입니다. 감사하는 삶이란 지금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다는 거죠. 지금 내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으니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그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은혜도 절대 망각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내 입술에서 감사가 끊임없이 진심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그 은혜 가운데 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10장 1절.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적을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하수에로 왕이 본토와 바다 섬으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했다고 하는데 이것은 페르시아가 그만큼 부강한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내용이 왕 다음으로 높은 모르드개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은 모르드개가 애굽의 요셉처럼 왕을 잘 보좌해서 나라를 부강하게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모르드개는 유다인들에게 크게 존경을 받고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으며 백성들의 이익을 도모하며 모두가 잘 살게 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에스더서가 드디어 끝이 납니다.
모르드개를 보니까 마지막에 나온 이 모르드개에 대한 언급을 보니까 요셉이 생각납니다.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 야곱 가문 전체가 복을 받았고 요셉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열방이 7년 대흉년을 극복하고 잘 살게 되었죠. 마찬가지로 모르드개 한 사람으로 인해 페르시아가 부강하게 되었고 모르드개 한 사람으로 인해 유다 모든 백성들이 평안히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린 한 사람이 이렇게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에스더서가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그동안 에스더서를 배웠는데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죠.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겪을 위기를 대비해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이미 예비해 놓으셨죠. 그래서 악한 하만의 계략을 꺾었습니다. 그리고 이참에 페르시아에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도 잃어버렸던 유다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하만으로 인해 생긴 위기 덕분에 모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했고 하나님 은혜만을 구했죠. 그로 인해 유다 백성들의 신앙도 결국 회복됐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참으로 놀랍죠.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예비하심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입니다. 여호와 이레죠. 하나님의 모략과 지혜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섭리가 지금 우리 가운데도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굳게 믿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이미 준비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특히 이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고난의 한가운데 있을 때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좀 더 시간이 흐르고 나면 다 알게 되죠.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고난들을 잘 극복해 왔다는 것을. 요셉이 그 좋은 예가 아닙니까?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의 노예로 왔지만 그로 인해 보디발 집에 가게 되었고, 보디발 아내가 모함했지만 왕의 죄수가 갇히는 감옥에 가게 되어서 결국 애굽의 총리까지 오르게 되죠. 요셉 배후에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도우심이 늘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난을 겪고 있을 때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고난을 통과하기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굳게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 어떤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힘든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거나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모르드개나 에스더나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 은혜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다, 죽음을 각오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절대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굳게 신뢰함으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사야 26장 3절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심지가 굵고 견고한 초는 잦은 바람과 큰 바람에도 절대 꺼지지 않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를 온전히 신뢰할 때 역경의 바람이 불어온다고 해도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어떤 환난이 와도 평강하고 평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기 때문이죠. 에스더서를 마치면서 이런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섭리를 믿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어떤 고난이나 환난을 만나도 염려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 에스더서를 공부한 겁니다. 우리가 에스더에 나오는 모르드개나 에스더처럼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게 될 때 우리도 모르드개나 에스더가 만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섭리를 믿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환경에서도 그 어떤 고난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오니 흔들리지 않는 심지가 견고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